예, 저는 오늘 어, 촉석루를 찾아왔습니다. 이 촉석루 우측에 에, 보시면 매표소가 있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laughs> 입장료를 받지 않습니다만 관람 요금표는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여기 이제 북문이라고 되어 있네요. 공자래요. 공. 공북문. 어, 저게 어, 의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이 팔짱 끼다, 이 껴안다 이런 어, 공자일 겁니다. 아마 논개, 우리 의기 논개께서 어, 저기 이제 왜장을 끌어안고 어, 예, 투신을 하신 곳이죠, 여기가. 어, 그래서 여기 이제 고들 촉자를 쓰죠. 촉석루. 여기 이제 북문이고, 저 들어가셔서 좌측으로 가시면 또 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원래 그 문이 정문이었다고들 합니다. 자, 이렇게 딱 들어가시면 우측에 뭐가 있느냐면, 예, 저게 새로 이제 짓고 있는 거네요. 과거에는 없었는데 제가 정말 오랜만에 <laughs> 왔습니다. 거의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 자, 은행나무가 장난이 아니죠, 수령이. 옆에 소나무도 대단합니다만. 자, 여기 충무공 한 분이 계십니다. 충무공 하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순신 장군을 어, 떠올리시는데, 여기 자, 제가 먼저 안내도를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좌측으로 가시면 촉석루 임진대첩 계사순위단이 있고, 호국의 종각, 진주성 관리사업소, 그 다음 우측으로 가시면 국립진주박물관이 있습니다. 창렬사, 호국사, 북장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자, 여기에 충무공 김시민입니다. 김시민 장군상이라고 어, 되어 있네요. 자, 여기에 먼저 들어가기 전에 준비된 리더십, 불패의 업적을 이루신 충무공 김시민 장군의 진주 대첩 이야기들이 아, 요 만화로 이렇게 나옵니다. 대단하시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십전전성 조선군은 단 한 번도 일본군에 패하지 않았다. 진주 대첩은 김시민 장군의 지도력, 의병들의 활약, 진주 백성의 애향심이 합쳐진 위대한 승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시민 장군 전공비에 이렇게 쓰여 있네요. 기상은 예리하면서도 강했고 자질은 굳세면서도 온화했네. 의리로서 줄기를 삼고 충성을, 충성으로서 뿌리를 삼았네. 성을 온전히 하고 적을 물리친 것은 누구의 공직이 이와 같겠는가? 나의, 나라 일에 목숨 바친 것은 누구의 충성이 이와 같겠는가? 비봉산이 높고 높으며 남강물이 넘실거리니 비석 하나 영원히 전해져 산처럼 높고 물처럼 영원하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가운데 보시면 충무공 김시민 장군 영정이, 예, 나와 있었습니다. 동상은 그 옆에 있고요. 자, 요게 이제, 예, 동상입니다. 옛날에 저 큰 칼을 어떻게, 예, 지휘하실 때만 쓰셨겠죠. 예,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충무공 김시민 장군, 청사에 빛나는 진주대첩을 쓰고 간 충무공 김시민 장군은 천오백오십사 년 충남 천안 병천에서, 아, 충남 출신이네요. 병천, 병천 하면은 그걸로 유명하죠. 순대로 유명한데, 지평 충갑의 아들로 태어났다. 본관은 안동 김씨이네요. 천오백칠십팔 년 무과의 급제, 어, 이때가 선조 때죠. 네. 훈련은 군기시 판관을 거쳐 천오백구십일 년 진주 판관이 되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목사가 병으로 죽자 그 직을 대신하여 민심을 다독이고 성과 못을 수축하는 한편 무기를 정비하고 군사체제를 갖추어 사천, 고성, 진해, 지례, 금산 등지에서 승전고를 울리며 목사로 승진되었다. 그 당시에 진주 목은 저 열 개밖에 없었죠. 지금으로 보면은 도입니다. 예. 그리하여 같은 해 시월 오일 침공한 적의 이만 대군을 불과 삼천팔백여 병력으로 육 일간의 공방전 끝에 크게 무찔러 이기니 곧 진주대첩이다. 그러나 이마에 적탄을 맞았다. 이어 경상 우도 병마 절도사에 임명되었으나 병상에서 나란 일을 근심하며 눈물 짓다가 삼십구 세를 이야 일기로 이고 진주에서 순절하였다. 슬프다. 장군의 천수가 꺾이지 않았던들 이듬해 유월 진주가 적의 손에 떨어졌을까. 천육백사 년 선무 공신에 추록된 뒤 영의정에 추증되고 상락부원군에 추봉되었다. 시호는 충무. 이에 많은 사람의 뜻을 모아 장군상에, 장군상을 세우면 나라와 결의를 잇게 한 그 매운 충절을 만세에 전해 우러르고자 합니다. 이천 년 일월 일일입니다. 아, 새로운 세기가 시작된 이천 년 일월 일일 날, 예, 새기셨네요. 참 숙연해집니다. 삼십구 세 일기, 참 이 구자가 인생에 사람이 있어서 참 중요하죠. 아홉 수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영어로도 이렇게 새겨놨네요. 대단하십니다. 일단, 어, 여기 진입하는, 어, 진입로 쪽에는, 어, 그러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공원으로 잘 조성이 되어 있죠. 잔디 한번 보시면 이게 일명 우리나라 잔디지만, 어, 저기 백일홍, 배롱나무가 상당히 꽃을 잘 피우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저게 이제 영남 포정사입니다. 어, 오늘 다 돌려고 하면은 <laughs> 지쳐서 안 됩니다. 자, 영남 포정사, 북장대, 비석문, 창렬사, 호국사. 좌측으로 가시면 국립진주박물관 돌아가시죠. 촉석루, 의기사. 의기사 저기가 우리 그 사당을, 아, 모신한 데입니다. 그 다음 야외 공연장, 어, 화장실도 돌아가셔야 되네요. 자, 이렇게 이제 진입을 하시고 진주성 우물이, 예, 저기 있네요. 예. 옛날에 대학 다닐 때는 이 주말마다 갈 데 없으니까 한 번씩 여기 이제, 예, 산책하러도 오고 여기 놀러 많이 왔습니다. 요 나무를 한번 보겠습니다. 까치가요. 아침에 재왔다고 짹짹 해서 샀습니다. 이게 팽나무네요. 느릅나무과. 예. 저 까치들 톡톡 하면서 <laughs> 뛰는 거 한번 보십시오. <laughs> 뛰어갈 때 톡톡 뛰어가거든요. 요건 느티나무고, 예. 수령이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아침이라서 기운이 없습니다. <laughs> 이 다 돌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삼분의 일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으로 이동합니다. 아, 또 그네 재밌으시겠네요. <laughs> 여기 이제 남, 남강입니다. 남강물이 이제 도도히 흘러가죠. 이 남강물은 서쪽에서, 여기가 서쪽이고 저쪽 보이는 쪽이 동쪽입니다. 그래서 서에서 동쪽으로 흐르는 그런 기상을 갖고 있다 해서 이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요 그네입니다. 저기 여사님께서 타고 계시는데 이 까치들이, 야, 제법 많네요. 이게 많은 분들이 자기 고장에 살아도 자기 고장에 <laughs> 중요한 유적지라든지 또 유명한 곳은 잘 안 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왜 소위 외지에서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안 온 지 오래됐는데 사실은 어 제가 이 그 해설사분의 해설을 듣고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야, 해설 잘 하시는 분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엇을 하시든지 프로가 돼야 된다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매미가 마지막 가는 여름을 안타까워하는 듯 합니다. 매미가 저렇게 하는 것은 <laughs> 짝짓기를 하기 위한 거라던데. 자, 강변 산책로가 여기 있고, 여기가 이제 진주 쌍충사 사적비네요. 아, 한 집안의 두 충신이라는 뜻에서 쌍충이라고 한답니다. 예. 이 담산한 거 한번 보십시오. <laughs> 이게 로즈마리네요. 예, 좌우로 이렇게 화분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저기 왼쪽에 진주 대성, 어, 진주 대첩, 예, 장면들을 이렇게 쫙 그려놔 됩니다. 여기 이제 바깥에서 제가 우측으로 비추면 촉석루라고 되어 있죠. 저기 고들 촉자입니다. 발을 직자 세 개 쓴 거. 저거 참 대단한 글씨죠. 얼마나 곧았으면 어, <laughs> 세 번 곧다 하는 의미입니다. 예.
안쪽에 가면 글씨들이, 대단한 글씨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진주성 옛모습 사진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게 육십 년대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그리고 육십 년대 호주 관광단이 오셨을 때네요. 요건 천구백십 년대네요. 요것은 십오 년입니다. 천구백십오 년. 옛날에는 이 얼음이 얼었습니다. 얼음이 얼어서 이 다리 한번 보십시오. 이 다리. <laughs> 지금 진주교가 옛날에는 저만 했습니다. <laughs> 참 세월이 많이 바뀌었죠. 지금은 이 남강을 기점으로 해서 상평교, 진주교, 희망교, 천수교 네 개 다리가 있죠. 예, 성벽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요것도 천구백십 년에서 이십 년대네요. 까치가 뭐 새 왔다고 엄청 좋아하는 <laughs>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건 진주 도청 건물이네요. 천구백, 천팔백구십육 년에서 이십오 년까지. 야, 그 당시에는 경남 이 도청이 진주에 있었습니다. 이 진주가 도청이었습니다. 청사가 있는 곳이었죠. 천구백십 년. 예, 요거는 의기사, 진주성 안민가, 이거 진주성 안에 있는 민가란 뜻입니다. 안민가가 아니고 안에 민가. 천구백이십칠 년에 촉성로입니다. 요것은 천구백일 년이네요. 야, 또 전부 왜 눈 오는 사진들만 이렇게 많습니까? 이 칼라가 아니다 보니까 그랬을 수도 있겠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진주성입니다. 성벽 단면이네요. 요것은 천구백이십 년대. 예. 자, 요것은 우리 이제 논개 선생님, 예, 누님이라고 해야 되겠죠? 누님의 사진이네요. 아, 이게 논개 누님이 맞나요? 초상화가? 이게 산홍이라는, 글쎄, 요걸 제가 들었는데 <laughs> 잊어먹었습니다. 요것은 이제 천팔백구십 년대 진주 교방의 주역들 해서 이렇게 예, 한복, 어, 저고리를 입고 나오셨네요. 자, 그리고 이게 아주 소중한 자료인데, 이게 보면 천구백삼십칠 년에 어, 진주 전경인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 파노라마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서 이렇게 진주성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지금 현위치가 여기거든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었고, 더 오래된 이제 사진이 있습니다. 진주성 성도인데 여기 보시면, 자, 멀리서 비춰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이제 일명 촉석루입니다. 촉석루고 여기 전체가 이제 진주성이었습니다. 어디까지냐면 지금 동방호텔 있는 데 있죠. 그 우측까지 이렇게 다 있었습니다. 엄청나게 성이 컸었죠. 근데 지금 이제 복원공사를 일부 하고, 어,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진주, 어, 성에 관해서, 촉석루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